아카시아 향기 날리는 서독산입니다. 퇴근 비행이고요. 내가 이륙하기 막 전에 남고문 메가 천대장 그렇게 올라왔습니다. 아마 바로바로들 뜰 것 같습니다. 아, 맞박이가 없어서 한 번입니다. 많이 양양 굴러왔습니다. 저 앞에 빨간 건물은 자연 회수시설 소각장입니다. 바로 뒤에가 광명 동굴입니다. 우리가 비행하는 곳이 서독산이고 바로 옆에 광명 동굴이 있는 산이 강학산입니다. 서독산도 그렇지만 이 강학산 밑에는 전부 다 굴이라고 보면 됩니다. 네, 들리는 말에 의하면은 이쪽 바위가 청암류라서 100년 동안 무너지는 사고가 한 번도 없었답니다. 그만큼 청암이라는 바위가 단단한 바위랍니다. 그런 얘기입니다.
뭐 오늘도 뿌옇고 바람도 좀 예보보다는 있고 해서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고요. 그냥 뭐 둥둥 떠 비행하기 딱 좋은 그런 상황 되겠습니다. 너무 안 올라가서 이거 올라갈라나 모르겠다. 한량입니다.